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취임을 하면 법인세율을 포함한 개인세율을 크게 인하하기로 한 것 다들 뉴스를 보셔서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주식시장 또한 법인세가 낮아지면 앞으로 기업들의 순이익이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에 상승 흐름을 보인 것도 사실이죠. 자, 그런데 과연 주식시장은 법인세 인하 등의 감세를 하면 하루 이틀 단기가 아닌 중기, 장기로도 기업의 순이익 증가라는 호재와 함께 주가 상승이 계속 일어나는 것이 맞을까요? 자, 그럼 투자자분들은 트럼프의 감세 소식에 주가가 앞으로 상승하겠구나 생각하고 주식 투자를 적극적으로 해야 될까요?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과거 법인세가 인하되었던 시기와 주식시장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현명한 판단이 가능할 겁니다. 자, 먼저 가장 최근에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티씨제이에이 법안에 따라 법인세율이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인하가 됩니다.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 차트인데요. 박스친 부분이 법인세가 인하되고 약 일 년간의 주가 흐름이에요. 당시에는 미중 무역 분쟁이라는 부정적인 이슈도 있었고 또 트럼프의 경기 부양책이라는 긍정적인 영향도 있었는데 금리를 크게 인하한다거나 인플레이션이 극심해서 금리를 크게 올린다거나 또는 주식시장에 영향을 크게 미칠 만한 경기 침체라거나 이런 건 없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식시장은 감세 효과를 받아서 주가가 쭉 올라가는 게 정상일 텐데 잘 보시면 일 년 내내 등락을 반복하다가 오히려 일 년 지난 이천십팔 년 말 보시면 주식시장이 하락 마감하는 결과가 나타났어요. 일단 이것만 봐도 감세가 주식시장이 무조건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건 아니구나 이걸 알 수 있는데, 다음으로 그 과거로 더 거슬러 보면 지난 이천삼 년 조지 부시 대통령 취임 당시에 특정 법인세 감면과 감가상각공제, 투자세율 인하 등의 감세안이 이천삼 년 오월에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그림의 박스친 구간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중에 이천삼 년 오월 이후 일 년 동안의 주가 흐름이에요. 이때 보시면 주식시장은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죠. 자, 그런데 이천삼 년은 이천 년 아이티 버블에 이어서 이천일 년에 본격적으로 시작된 경기 침체로 중앙은행이 저금리 정책을 지속했고 정부에서도 재정 확대를 지속해서 이천삼 년에 이제 본격적으로 경기가 살아나고 주식시장이 올라가던 시기예요. 이 년 이상 장기간 이어진 경기 부양책으로 주식시장이 막 상승하는 초입 구간이라 주식시장에 너무나 커다란 이슈가 있단 말이죠. 따라서 감세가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는 명확하게 확인이 불가능한 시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시간을 좀 더 거슬러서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로 가보면 이때 티알에이 법안에 따라서 개인들의 자본이득세율이 완화됩니다. 감세이기 때문에 당연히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이죠. 이때도 보시면 일 년 동안 주식시장이 상승을 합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무슨 일이 있었죠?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사태, 외환위기가 터졌던 시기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아시아 국가들에서 연쇄적으로 외환위기, 이것으로 인한 경기 침체가 터졌어요. 그래서 미국의 경기도 침체가 우려되는 상황에 처하자 당시 정부는 선제적으로 금리를 인하하고 재정 확대를 펼쳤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도 쫙 올라갔던 시기예요. 감세 말고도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칠 만한 너무나 커다란 사건이 있었던 시기가 천구백구십칠 년이기 때문에 이때도 감세 효과를 확인하기는 쉽지 않죠. 시간을 더 거슬러서 천구백팔십일 년으로 가보면 유월에도 법인세율이 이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인하가 됩니다. 근데 보시면 주식시장이 오히려 일 년 내내 하락을 해요. 이때도 미국의 경기 둔화 우려 원인으로 증시가 하락했던 시기입니다. 큰 폭의 감세에도 불구하고 경기 둔화가 일어나니까 주식시장은 그냥 무너지더라 이거예요. 여기까지 살펴보면 법인세를 인하하고 자본소득세를 인하하는 등 이런 감세 정책이 실행된 것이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에 대해서 감세보다는 오히려 경제 상황이나 통화 정책, 재정 정책 등에 따라서 주식시장이 움직인다, 이런 생각이 훨씬 더 많이 들죠. 그런데 다음 보여드리는 데이터들을 보면 감세 또는 증세가 주식시장과 전혀 무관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단 법인세 인하 등의 감세를 하게 되면 기업들의 순이익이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해서 주식시장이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죠, 많은 분들이. 그렇다면 반대로 법인세를 인상하게 되면 기업들의 순이익이 앞으로 감소할 것이고 주가가 하락한다고 예상을 해야 돼요. 그런데 과거 데이터들을 보면 이 논리가 완전히 틀리다는 거죠. 지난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에 증세를 했고 천구백구십삼 년 팔월에 증세를 했습니다. 이 박스 친 부분이 일 년 동안의 주가 움직임인데 천구백구십 년 보시면 증세를 하고 나서 오히려 주식시장이 올랐어요. <laughs> 주식시장이 떨어져야 되는데 오히려 올랐다. 이것도 이상하고 천구백구십삼 년도 보시면 증세를 했는데도 오히려 주식시장은 떨어지지 않고 뭐 횡보 등락을 반복합니다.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았던 거죠. 자, 그리고 이천십삼 년 일월에도 증세가 있었습니다. 이때 보시면 주식시장은 올라가요. 이뿐만 아니라 과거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에도 세금을 올리는 증세가 있었는데 오히려 주식시장은 칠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하는 장세가 펼쳐집니다. 오히려 법인세 또는 개인들의 투자에 대해서 소득에 발생하는 자본소득세 이런 인하 등의 감세를 시행할 때보다 오히려 법인세를 인상하고 증세를 했을 때 주식시장이 더 잘 오르는 것 아닌가, 이런 착각이 들기도 하죠. 역사적 사실들을 확인해 보니까 어떤가요? 주식시장은 세금의 영향보다는 오히려 경기, 정책, 금리 등 훨씬 더 중요한 요인들에 의해서 움직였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단기로 며칠 정도 영향은 줄 수 있는 이슈지만 사실상 주식시장의 흐름, 중장기적으로는 전혀 무관하다 봐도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런 법인세 인하 등의 감세가 주식시장의 단기 이슈일 뿐 중장기적인 흐름과 전혀 무관할까요? 이에 대해서 켄 피셔는 자본시장은 대단히 복잡하기 때문에 세율 조정이라는 뭐 감세 또는 증세 이슈는 다른 요인들에 의해서 쉽게 희석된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즉 다른 요인들에 희석될 만큼 중요한 요인 자체가 아니라는 거죠. 자, 실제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 개별 주식의 주가 흐름에서도 법인세 감면 등의 이런 일시적인 효과는 해당 종목의 주가가 며칠 반짝 움직일 수는 있지만 실제 큰 흐름에 영향을 전혀 주지 않습니다. 왜냐? 투자자들은 바보가 아니기 때문이죠. 기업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하면서 정상적으로 늘어나는 순이익에 투자자들은 주목하고 주가가 올라가요. 반면에 기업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줄어드는데 법인세가 일시적으로 면제되면서 순이익이 쫙 늘어났다. 이런 경우라면 단기 트레이더들에 의해서 잠깐 주가가 오를 수는 있겠지만 금세 제자리를 다시 찾아가고 기업의 본질적인 비즈니스 상황에 따라 주가가 움직이고 투자자들이 거기에 반응을 한다는 거죠. 늘상 말씀드리지만 증권방송이나 뭐 경제신문, 뉴스 등에서 이게 대문짝만하게 나오는 이런 소식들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단기 트레이더들을 위한 뉴스입니다. 직장이 있거나 생업이 있어서 컴퓨터 앞에 매일매일 주식을 쳐다보기 힘들고 손절이나 익절에 익숙하지 않은, 그래서 투자를 하면 몇 달 이상, 몇 년까지도 기다려서 큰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 이런 방식으로 투자를 하는 대다수 중장기 투자자분들에게는 사실상은 이런 뉴스들은 투자 근거로 이용하면 절대 안 되는 그런 것들이 구십오 퍼센트라는 거죠. 이런 중장기 투자자가 트럼프가 감세 정책을 한다고 하니까 아, 이제부터 기업들의 순이익 높아지겠구나, 주식 투자 적극적으로 해야지 하다가는 오히려 경기 상황이나 정책, 금리 등 다른 요인들에 의해서 주식시장이 움직이기 때문에 큰 손실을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뉴스를 보고 일희일비하지 말라는 주식시장의 격언이 존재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중장기 투자자라면 이렇게 뉴스에 집중하기보다는 실물 경제 상황에 집중을 해야 되죠. 경제 지표가 발표될 때마다 모니터링을 쭉 해드리고 있지만 그림의 푸른색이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입니다. 이걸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가 꺾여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미국으로 중간재를 수출해서 먹고 사는 우리나라 주식, 우리나라 경제 상당히 주의가 필요하죠. 하지만 막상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길게 보면 보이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주가의 변동성이 워낙 오르락 내리락 크기 때문에 뭔가 전혀 들어맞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아, 미국 경기 선행지수가 하락할 때 아, 내가 우리나라 주식도 매도하고 그때 현금화를 했으면 아, 적절한 업계에서 팔고 마음 편히 있었을 텐데 이렇게 후회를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의 경우에 실물 경기가 회복하고 성장할 때만 투자를 하면 수익을 볼 확률은 아주 높아지고 반대로 최소한 깡통을 차는 경우는 확실히 줄일 수 있죠. 운이 좋은 경우에는 주식시장이 폭락해서 헐값으로 주식이 떨어지고 피가 낭자한 시장에서 돈을 쓸어 담을 기회를 잡을 수도 있게 됩니다. 자, 반면 많은 투자자분들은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매일매일 오르는 이런 종목들을 보면서 아, 내가 저 종목을 투자했으면 내 돈이 지금 얼마가 됐을 텐데 이런 후회만 하면서 왜 내가 저 주식을 미리 사두지 못했을까 이렇게 자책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공부와 노력을 하지 못한 자신을 끊임없이 원망하는 곳이 주식시장이 되어가는 겁니다. 자, 그렇게 자책이 쌓이고 스트레스가 쌓이면 어느 순간 촉이 막 발동하고 오기가 발동해요. 그래서 오를 법한 그저 그런 중소형주에 목돈을 투자하게 되는데 그때 큰 손실을 입고 주식시장에서 강제 퇴출당하는 경우가 많죠. 뭐 인덱스라든가 이런 지수를 샀다 아니면 대형주를 샀다 그러면 시간이 지났을 때 다시 회복될 가능성이 크지만 그저 그런 이런 중소형주 이런 게 반짝 올라갈 때 잘못 투자하면 진짜 시간이 아무리 걸려도 회복되지 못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 종목 또는 몇 종목 몰빵이 아닌 잘 분산된 포트폴리오, 예를 들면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등 이런 이티에프 등이 있겠죠. 이런 자산을 경기가 과열이고 주식시장이 너무 호황이 아닌 폭락 이후에 경기가 회복될 때 매수하고 장기간 투자를 하면 누구나 높은 수익이 난다는 것, 이건 역사적으로 검증된 정석이죠. 이것을 실전에 실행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실물 경기 지표를 확인하고 지금 시점이 내가 주식시장에 적극적으로 많은 비중을 두어서 투자를 할 시점인지 또는 현금 비중을 늘리고 리스크를 관리할 시점인지 객관적으로 계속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채널에서도 발표되는 주요 경제 지표를 꾸준히 모니터링 해드리면서 실물 경제 상황을 확인하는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고, 이렇게 주식시장에 한 발짝 물러서서 객관적으로 판단하면 현명한 판단을 하는데 훨씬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투자 판단을 내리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정말로 도움이 되셔서 정말 순수하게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뭐 간헐적으로 <laughs> 계십니다. 후원해주신 분들께 그러니까 감사합니다라고 말로만 그냥 떼었던 적이 있는데, 아, 그러고 나서 도저히 인간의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소통을 하고 있어요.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 후원에 대한 리액션이다 보시면 됩니다. 거시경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각 산업의 또 사이클에 대한 이야기, 뭐 업황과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뭐 종목에 대한 이야기 등 이런 것들을 주제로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방송에서 하기 힘든 이런 민감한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후원을 주신 분들은 매일 주세요. 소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근데 하필이면 이천십구 년에 <laughs> 경제지표가 둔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현금화를 주장했다가 정말 그 유튜브는 걸러지지 않는 필터링, 예, 엄청난 비아냥, 욕 이런 거 굉장히 듣다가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주식시장이 떨어졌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코로나 안 터졌으면 감당하기 힘든 욕을 계속 먹었을지도 몰라요. 하는 것입니다. 자, 수익난 위험자산 중에 오십 대 오십의 확률이기 때문에 절반을 수익을 실현해서 채권형 자산으로 옮겨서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하고 나머지 절반의 자산은 그대로 가지고 계셔서 무역 합의가 타결될 경우 상승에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은 기대감이 많이 오른 이런 미국 및 신흥국 자산 중 일부는 수익을 실현하고 다음 상황에 대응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질문 주신 것처럼 우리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한 삼, 사월에 저점에서 매수하라고 몇 번 언급했다가 이놈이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냐, 어떻게 운 좋게 좀 현금 가지고 있다고 누구 죽이려고 이 폭락장에 매수를 하라 그러냐 하면서 또 엄청나게 욕을 먹게 됩니다. 지금과 같이 증시 폭락은 늘 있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보면 어찌되었든 문제가 해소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더욱 성장해 왔고요. 시장의 돈은 더 많이 풀어졌습니다. 자, 결국 이 문제도 해결될 것이고, 그리고 기다린 분들이 결국에 돈을 벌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항상 주식을 사라 이렇게 언제나 긍정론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죠. 뭐 이번 하락 직전까지도 십이월, 일월 동안 증시가 이렇게 좋은데 채권은 왜 샀냐, 뭐 이런 비아냥거리는 댓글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자, 거짓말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조작이 불가능한 실제 계좌 관리 내역까지 공개해서 확인을 시켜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은 어떤가요? 자, 이번 증시 하락 구간에 저는 분할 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도 분할 매수 중입니다. 역시나 지금도 너무 긍정적으로 본다는 비아냥거리는 댓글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뭐 삼월, 사월, 뭐 오월 요때 이제 뭐 많이 수익이 났으니까 현금화를 좀 합시다 이런 의견 냈을 때도 굉장히 욕먹어서 그때부터 댓글도 닫혀있고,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작년 십이월 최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박스를 쳤는데 작년 이 십이월 내에 가격대 대부분 다 들어왔어요. 이십 년부터 이제 대놓고 기술주, 기술주 이러면서 투자를 시작했는데, 근데 최근에 금리 인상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죠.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올해부터 내년 사이에 한번 수익을 실현하고 현금화를 해야겠다. 이게 우리의 지금 방침이에요. 근데 개별적인 종목마다 주가 움직임은 다르죠. 이슈도 틀리고 그 안에 내용도 틀리니까. 그러니까 뭐 일률적으로 뭐 기준금리가 이 점 사일 때 전부 다 매도한다 이거보다는 각각 종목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이런 가격도 있고 이슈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이만 정도의 프리미엄을 다 받고 그랬으면 고점이다 싶을 때는 알아서 네, 올해에서 내년 사이에 한번 현금화를 하고 폭락하면 또 다시 쓸어 담고 이렇게 가자는 게 지금 우리 채널의 방향이죠. 아, 지금 문제가 있죠. 에이에스엠엘이건 엔비디아이건 마찬가지로 금리가 너무 높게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기업들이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 금리가 올라가요. 그러면 투자를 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럼 이런 기업들의 실적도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까지 금리가 너무 빨리 올라가면 한 사이클이 끝날 수 있겠다. 정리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땠냐? 저도 이제 분할 매도를 한답시고 하다가 급락을 하는 바람에 못 팔고 그대로 물렸죠. 그래서 한 이천이십삼 년에는 분명히 미연준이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그때 주식시장 반등하니까 그때 팔자 이런 얘기 할 때도 얼마나 욕을 먹었는지 몰라요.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되는 시점은 이제 올해 상반기에는 하반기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는데 지금 변수들이 너무 많아서 계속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쯤으로 이렇게 다수 전문가들이 얘기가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뭐 그때 되면 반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지난 역사적으로 그렇게 반복됐던 역사가 많았다. 그래서 그 확률이에요. 어, 반등이 나오면 저도 많이 정리를 좀 할 생각이다 이건데, 이렇게 지금 실물 경기가 정점을 지나서 둔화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인플레이션 감소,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될 땐, 예, 올해 내내 이 말씀을 드리고 지표도 계속 보여드렸지만 주식시장이 일시적인 랠리를 펼쳤던 역사가 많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계속 말씀드려오고 있죠. 하지만 이때 적극적인 매수의 타이밍입니까? 네, 그건 아니죠. 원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요때도 지금 마찬가지죠. 실물 경기 선행 지표가 둔화되고 있으니까 이럴 때는 조심해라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주식시장이 폭락을 안 했죠. 이천이십삼 년에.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어요. 녹색선이 바닥을 찍고 위로 쫙 올라가는 이런 구간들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뭐 주가가 단기간에 오르든 떨어지든 뭐 변동성이 있든 없든 존나게 버티기, 예, 존버라고 하죠. 기울기가 이렇게 평평해지는 이런 시기 있죠. 성장성이 뚝뚝 떨어지는 시기예요. 문제는 그 경기 침체라는 게 터지면 재수없으면 계좌가 뭐 반토막도 나고 삼분의 일 토막도 날 수 있다는 거죠.